안녕하세요. 딜러의열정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연비 좋기로 유명한 소형 SUV QM3 중고차를 소개하겠습니다. 귀엽고 개성있는 외관 디자인, 그리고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의 차량으로 운전이 쉽고 편리하게 타고 다닐 수 있는 차량입니다. QM3의 가장 큰 장점은 어마어마한 연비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유지비 부담 없이 타고 다닐 수 있는 차량인데요. 우수한 연비 덕분에 사회초년생, 첫차, 출퇴근용, 장거리 운행용으로 차량을 사용하시는 고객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QM3 차량은 고객 여러분께서 가장 많이 찾으시는 1인 차주 무사고 깔끔한 보험 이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RE 등급의 차량으로 부족함 없는 옵션을 가지고 있으며 주행거리 부분에서는 연식 대비 알맞게 달린 약 12만 4,500km를 달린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 부분에서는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운전이 쉽고 편하며 연비까지 좋은 소형 SUV QM3 차량. 그럼 지금부터 QM3 차량의 외관, 실내, 하부, 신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QM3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그리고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연식 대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이며 상품화 작업을 통해 더욱 깔끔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QM3 차량의 라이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라이트는 양쪽 모두 백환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테일 램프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모두 정상 작동되고 있으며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QM3 차량의 트레드 휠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트레드는 50% 정도 남아있으며 휠 상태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후면부의 트레드와 휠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트레드는 60% 정도 남아있으며 휠 상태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QM3 차량의 실내 옵션 및 작동 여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후방 카메라, 스마트키, 크루즈 컨트롤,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전동 접이식 미러, 오토 라이트, 후방 감지기, QM3 차량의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과 보조석 모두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QM3 차량의 외관 옵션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QM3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딜러정으로 문의 주시면 차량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저희 딜러정에서 직접 차량 배달 및 탁송 출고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탁송 출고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와 인기 있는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